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여기는 순천입니다. 이씨고택 정원이라고 천여 평의 정원을 아름답게 아주 잘 꾸며 놓으셨어요. 여기는 장독대가 있습니다. 장독대 위에도 화분을 얹어놔서 아주 아름답고 멋이 넘치게 만드셨습니다. 그 뒤에는 백철쭉이, 흰철쭉이 피어 있고요. 한 폭의 그림 같군요. 서울서 직장생활 하시다가 여기 헌집을 사셔갖고 여기에다 정원을, 집을 수리하시고 정원을 꾸미셨습니다. 천여 평에 아주 너무 아름답고 우아하게 꾸미셨어요. 대지는 한 천여 평 되는데 집은 본체가 있고 또 행랑채가 있습니다. 행랑채는 좀 특이해요. 일본 이 층 집인데 목구조로 지었습니다. 왜정시대 때 지었다 그러시네요. 아주 집이 특이합니다. 마당 가운데도 여기 분경식으로 해서 아주 그림같이 한 폭의 그림 같아요. 놓으셨습니다. 그 뒤에는 자연석을 쌓고 뒤에 철쭉을 심으셨습니다. 연못이 있는데 연못도 아주 잘 꾸미셨어요. 담은 돌로 다 싸셨습니다. 아주 동산도 꽃의 천국을 이뤘습니다. 뒤에는 대나무가, 대나무밭이 아주 감싸주고 있군요. 연못도 들어가는 길에 잔디를 깔고 자연석으로 놨습니다. 자연석을 쌓고 가운데 자연석을 쌓고 소나무를 심으셨는데 누운향나무가 그림같이 있습니다. 한 폭의 동양화군요.
그 뒤에는 감나무가 한 백여 년 된 감나무가 감나무 가지까지 다 이끼가 꼈습니다. 백 년 된 감나무가 누워서 연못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연못도 이 단으로 싸셨어요. 아주 가지런하게 싸셨습니다. 저기서 지금 대나무 끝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방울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여기는 연도 있고 또 조그만 연못인데 연도 있고 저 위에 약수물이 나오고 있군요. 약수물이라고 하십니다. 그 주위도 자연석으로 가지런하게 아주 잘 싸셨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아요. 동산으로 올라가는데도 지금 주인장께서 여기 풀을 다듬으셨습니다. 연장을 놓으시고 지금 자연석으로 싸시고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조그만 동산의 둘레길인데 지금 새들이 춤을 추고 노래를 불러주고 있습니다. 꽃들은 천국을 이뤘어요. 아주 보기가 눈부십니다. 지금 철쭉꽃이 일부 떨어지고 있는데 야생화가 아주 천국을 이뤘습니다. 이 둘레길에도 아주 가지런하게 자연석을, 자연석을 두 단으로 싸서 화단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파고라식으로 했는데 넝쿨장미가 올라갔습니다. 그 옆에는 붉은 호랑시나무가 있습니다.
애기 사과.
여기 애기사과가 또 있어요. 여기 블루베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뒤를 한번 보면은 아주 마음마저 시원합니다. 새들은 노래를 부르고 천국 같아요. 저 뒤에는 또 운물도 있고요.
여기는 자연석으로 이 단으로 화단을 만들고 화단을 만들고 아주 이쁘게 가지런하게 하셨습니다. 맥문동이 있군요. 지금 라이락의 향기가 아주 코를 찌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뒷곁에 밭인데
아니, 이게 구절초.
밭에도 예, 구절초입니다. 그 뒤에는 또 마늘을 심어 놓으시고,
아니, 마늘 아니고, 이제 수선화.
예, 수선화입니다. 수선화를 심으셨어요.
자기야.
작약도 있고요. 아주 꽃 속에서 추-, 노래를 부르게, 그래서 아마 새들이 노래를 부르나 봅니다. 구절초와 수선화가 아주 꽃의 조화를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수선화.
여기는 음달이라 지금 황철쭉과 흰철쭉이 피어 있군요.
위에 빨간 공작단풍.
지금 여기 큰 바위가 있어요. 큰 바위가 있는데 그 위에는 공작단풍이
근데, 예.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답게 지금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지금 꽃들이 만발, 만발을 했습니다. 아주 대단하게 지금 꽃이 아주 환성, 환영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전체를 볼까요? 아주 정원이 아름답고 우아하게 천여 평의 정원을 혼자서 십여 년을 가꾸셨다고 하십니다.
하동 녹차.
여기는 또 하동 녹-, 녹차밭이 있습니다. 철쭉과 철쭉 속에서 녹차가 아주 맛과 향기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좌측, 좌측, 좌측.
자연석을 이용해서 아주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셨어요.
여기는 또 화분을 놔서 다육이 종류를 키우고 있으시고요.
앵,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
앵두, 앵두.
예. 앵두나무도 있고요. 돌탑을 조그맣게 쌓으시고 돌이 바위가 키가 한 삼, 삼 미터, 삼 미터 오십, 폭이 한 오 미터 되겠습니다. 아주 집안을 지켜주고 있는데 바위를 또 감나무가 지켜주고 있군요. 감나무가 바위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집안 전체가 한 폭의 화폭 같아요. 저 위에 잔디밭에도 소품을 놔서 아주 마음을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여기도 조그만 연못이 있는데 화분, 자연석으로 쌓고 화분을 놓으셨습니다. 거기에다 또 해바라기 그림도 그려 놓으시고 아주 유머가 있으십니다. 여기는 자연석 위에 또 화분을 놔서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그 뒤에는 파라솔이 있는데 파라솔 밑에도 화분을 놓으셔서 집안을 아주 꽃과 화분과 화분과 새소리로 나게 아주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여기도 감나무가 마당을 지켜주고 있고요. 그네도 아주 고급 그네가 있습니다. 집 앞에도 자연석으로 쌓고 여기 화단이 있는데 소나무 밑에 소, 반송, 반송을 심으시고 또 거기 옆에다 주목을 둥그렇게 다듬었습니다.
연못 그 가운데.
예. 가운데는 은목서가 있고요. 여기는 순천이라 나무가 중부지방하고는 좀 다릅니다. 여기도 의자에도 화분을 놔서 마음을 아주 아늑하게 만드셨습니다. 본체, 본체 앞에도 아주 아름다운 글씨를 적어 놓으셨어요. 아주 작품 같습니다. 마루에도 돌마루, 그러니까 마루를 까셨는데 그 밑에도 나무 토막 장작을 아주 예술작품 같이 놓으시고 화분과 어울리게 해서 한 폭의 그림 같이 나타냈습니다.
자연석으로 화단을 꾸몄는데 거기에 다 이끼가 끼어 있어요. 여긴 산수경 같은 자연석이 있습니다. 한 폭의 산수경 같아요. 그 뒤에는 동백이 있고요. 여기 분재 단풍나무도 있습니다. 집안 구석구석에 다 예술적으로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좀 일본 사람이 진 적산가옥은 특이하게 지셨습니다. 여기서 한번 전체를 볼까요? 한 폭의 동양화를 같습니다. 마당 가운데도 기와의 분경직으로 꽃단풍을 얹었습니다. 새소리가 아주 우렁차게 노래를 불러주고 있습니다. 바깥으로 나가는데도 자연석으로 화단을 쌓습니다. 화단을 만들고 바닥에도 자연석으로 놨어요. 그리고 돌담을 쌓고 반송도 심고 철쭉도 여러 가지를 심으셨습니다. 자산홍, 영산홍, 흰철쭉 해서 여러 가지를 심으셨어요. 여기도 돌탑을 싸시고 거기에다 등을 얹었습니다. 대문도 가지런하게 낮은 대문으로, 열린 대문으로 만드셨습니다. 한쪽에도 자연석으로 쌓고 예, 오죽이 있습니다. 아주 특이해요. 그러면 대문 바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주인장이 이씨고택정원이라고 이름을 정한 곳에서
개방정원 이 호.
이름을 정한 곳에서 오늘 아주 즐겁고 아름답고 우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